아니야, 나 이거 못 봤어. 못 본 걸로 할래. 근데 또 못 참지. 청소 뭐 해야죠. 일단 카페인 먼저 들이켜주고 시작해보자. 먼저 설거지 대충 해치우고 이렇게 싱크대 싹 비워주는데 여기에 베이킹소다, 주방세제, 뜨거운 물 칼칼 붓고 찌든 때 있는 것들 있잖아. 다 빼. 전부 담가. 이거 몇 분만 불려두면 기름때랑 냄새까지 싹 잡아준다. 이제 가스레인지 닦아줄 건데 가스레인지 사이사이, 옆에도 벽에도 위에 후드까지 야무지게 닦아줘요. 이렇게 쓱쓱 물기 제거해보니 찌든 때 사라졌네. 마지막으로 가스온 먼지까지 청소기로 빨아주면 끝! 아까 불려둔 거 있죠? 이거 대충 문질러주고 헹궈서 물기 싹 빼줘. 이제 가스레인지 원위치. 후드 필터까지 야무지게 붙여서 넣어주면 자기야, 이걸로 삼 개월은 버틴다. 아, 전자레인지 괜히 열었어. 이거 전자레인지 청소 꿀팁인데 뜨거운 물에 베이킹소다 넣고 돌리잖아? 이렇게 수증기 맺히는데 이걸로 쓱쓱 닦아내면 너무 간단하고 편해. 이제 거의 다 왔어. 어지러운 주방이랑 팬트리, 수납 공간에 종류별로 정리해주면 찾기도 쉽고 보기도 좋다. 요랬던 주방이 이렇게 변했습니다. 청소할 때 무지 힘든데 다 하고 나면 너무 개운해. 오늘도 하얗게 불태웠다.